어느덧 새 시즌이 되었다. 자린고비하며 모았던 주사위를 모두 써버리는 림무. 이렇게 열 개를 돌려놓고 나갔다 들어오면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다. 어느덧 마지막 주사위까지 온 림무. 정수가 열세 개나 모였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사업 어쩌고 하면서 공짜로 십 정수를 더 주니 여러분은 놓치지 마세요. 유튜브 가게 설레서 냅다 열어버리는 중. 이걸 위해 메아리도 만 오천 개를 준비해놨다. 벌써 정수 열세 개가 증발해버렸다. 내가 지금 뭘 뽑고 있는 건지 한 번 더 봐주는 시간. 붉은 빛의 여자아이 확실히 이쁘다. 하지만 림무가 뽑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 기상학자다. 그전엔 누더기를 걸치고 다녔었는데 드디어 사람이 되는 거다. 다시 가차로 돌아와 할 일을 하자. 다 필요 없는 거다. 목표는 기상학자이니 빠르게 뽑아주겠다. 순식간에 증발해버린 돈에 약간 어지러운 림무. 진짜 기상학자만 얻으면 빠질 거다. 이건 좀 귀여울지도. 오, 드디어. 이 감시자는 사지도 않았다. 다시. 오. 이건 넷이즈의 계략이 분명하다. 옆 동네 사람들은 이백 개 천장 뽑이 수두룩하던데. 림무는 기상학자만 뽑으면 도망갈 거라. 그럴 일이 없다. 갑자기 여자아이 황스가 나왔다. 원하던 게 아니라 당황스러운 림무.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다. 만 오천 메아리에서 시작했는데 만 개나 남아버렸다. 기상학자 가자. 전혀 즐겁지가 않다. 기상학자 하나 때문에 만 메아리를 날려버렸다.
오천 메아리가 남아 고민이 많아진 린무. 인사들만 가지고 있는 용병 오프스킨. 린무에게도 생겼다. 액세서리까지 야무지게. 화려한 등장과 화려한 아대, 화려한 발자국에 화려한 넘기까지. 린무는 이제 인싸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했는가. 갑자기 골상에게도 눈독 들이는 린무. 하지만 린무는 골상을 써본 적이 거의 없다. 골상에 재능이 있는지 바로 판단해보려는 린무. 쫄았다. 이 정도면 합격을 줄 수 있을 것 같다. 어디서 본 건 있어서 풍차 돌리기를 시전한다. 정신을 못 차리는 조커. 방금은 기합으로 이겼다. 초보적인 실수가 나와버린 상황. 찌르기가 통하지 않는 버그가 있나 보다. 풍선 구출에도 성공했다. 이미 이것만으로도 일 인분. 그 뒤는 잘 모른다. 바로 랭에서 실전 돌입. 묵사발을 내주겠다. 주술사가 핑을 안 찍어서 있는지도 몰랐다. 어쨌든 눈알이 백 채워지기 전에 때려놓으면 된다. 아무래도 골상에 재능이 있는 듯하다. 벽을 느낀 아이디는 다른 곳으로 갔다. 과연 그의 결심은?